KKMD 구백십일 화 캐나다 군사채널 캐네디언 쉴즈 영상 번역 독일의 파트너십 대 한국의 속도와 효율성, 향후 캐나다의 사십 년을 좌우할 잠수함 사업, 왜 한국이어야 하는가? 댓글 번역 포함. 지난 이십 년 동안 캐나다는 실제로 운용 가능한 잠수함이 한 척이거나 심지어 아예 한 척도 없었던 적이 빈번했다. 현재 두 기업이 최종 경쟁 단계에 진입해 있다. 첫 번째 후보는 독일의 티센크루프 마린 시스템즈 티케이엠에스다. 두 번째 경쟁자는 대한민국의 한화오션이다. 독일이 심층적인 전략적 통합을 제안한다면 한국은 신속한 전력화, 합리적인 비용, 그리고 높은 산업적 효율성을 앞세우고 있다. 캐나다는 자국의 안보 기반을 유럽 방위산업에 밀착시킬 것인지 아니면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아시아의 제조 기반과 보조를 맞출 것인지를 선택해야 한다. 해상 교역로를 통한 글로벌 공급망은 더 이상 신뢰할 수 있거나 중립적인 영역으로 간주되지 않는다. 이는 곧 이번 결정이 향후 사십 년 동안의 캐나다 해군력 투사 태세를 결정지을 것이라는 사실을 의미한다. 이번 사업의 진정한 위협, 즉 가장 큰 리스크는 단순히 잘못된 잠수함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다. 진짜 리스크는 바로 의사결정의 지연이다. 정치적 외압이나 예산 삭감 혹은 요구 조건, 알오씨의 하향 조정은 겉모습만 현대적일 뿐 실전에서는 제 성능을 발휘하지 못하는 잠수함 함대를 낳을 수 있다. 파트너십의 독일, 신속한 전력화와 효율성의 대한민국, 캐나다는 어디를 선택해야 할까? KKMD 팔백구십일 화, 캐나다는 잘못된 전투기를 골랐다. 북극 영공방어에 최적화된 전투기는 에프 삼십오가 아니라 케이에프 이십일이다. 편을 통해 소개해드렸던 캐나다 군사 전문 유튜버 피에르 실즈가 한창 진행 중인 백이십억 달러, 현재 환율로 한화 약 십칠조 원을 상회하는 잠수함 수주전을 두고 만든 영상의 핵심 내용입니다. 독일 티센크루프 마린 시스템즈 티케이엠에스와 대한민국 한화오션이 최종 후보로 남은 캐나다 잠수함 수주전. 피에르 실즈는 이번 잠수함 수주전의 승자로 누가 선택되는지에 따라 향후 사십 년 동안의 캐나다 미래가 결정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현재 해당 영상에는 칠백구십 개의 댓글이 달려 있는데요. 먼저 피에르 실즈가 업로드한 영상을 번역해본 뒤 댓글을 통해 캐나다 네티즌들의 생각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에르 실즈 영상 내용은 노란색 글자로, 제 개인적인 생각이나 역주는 하얀색 글자로 표시됩니다. 캐나다가 향후 반세기 동안의 안보를 결정지을 가장 중요한 군사적 결정 중 하나를 앞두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목하는 사람이 거의 없다는 점은 놀라운 사실이다. 이는 백이십억 달러 이상의 가치를 지닌 캐나다 차기 잠수함 도입 사업에 관한 이야기다. 이번 결정은 향후 사십 년 동안 캐나다가 해안을 어떻게 방어하고 북극권을 어떻게 보호하며 우방국들과 어떤 방식으로 연합작전을 수행할 것인지를 결정짓게 될 것이다. 이는 단순히 노후 장비를 교체하는 차원의 문제가 아니다. 캐나다가 여전히 영향력 있는 해양 강국으로 남기를 원하는지 아니면 조용히 도태되어가는 상황을 받아들일 것인지를 결정짓게 될 것이다. 오늘 나는 실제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이 사안이 왜 중요한지, 세간에 잘 알려져 있지 않은 실질적인 이해관계가 무엇인지 상세히 짚어보고자 한다. 이 이야기는 잠수함 도입 사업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니기 때문이다. 이번 결정이 왜 중요한지 이해하려면 우선 우리가 지금의 상황에 이르게 된 과정을 살펴봐야 한다. 캐나다는 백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잠수함을 운용해 왔으나 그 과정이 순탄치만은 않았다. 현재 운용 중인 빅토리아급 잠수함은 천구백구십 년대에 영국으로부터 중고로 도입한 물건들이다. 해당 잠수함들은 도입 당시 이미 중고 상태였으며 도입 초기부터 기계적 결함과 인도 지연, 그리고 장기적인 가동 중단 문제에 시달려왔다. 싼 게 비지떡이라는 말처럼 단기적 비용 절감을 우선한 조달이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오히려 더 큰 비용을 불러올 수 있음을 보여준다. 지난 이십 년 동안 캐나다는 실제로 운용 가능한 잠수함이 한 척이거나 심지어 아예 한 척도 없었던 적이 빈번했다. 과장이 아니라 실제로 가용 잠수함 전력이 제로였던 시기가 존재했다. 이는 캐나다가 세계에서 가장 긴 해안선을 보유하고 있고 북극권에서의 임무 비중이 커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나토에 대한 군사적 의무 또한 증가하고 있다는 점을 고려할 때 매우 심각한 문제다. 잠수함은 단순히 국가의 위신을 세우기 위한 가시용 무기가 아니다. 정보 수집, 감시 및 정찰, 억제, 그리고 다른 나라 해군의 활동을 추적하는 데 필수적인 전략자산이다. 잠수함은 은밀하고 조용하게 작전을 수행하며 수상 전투함들은 결코 제공할 수 없는 수준의 상황 인식 능력과 전략적 지렛대를 부여한다.
현재 이런 작전들을 수행할 수 있는 캐나다의 잠수함 능력은 한계에 다다랐으며 지속적으로 약화되고 있다. 이에 캐나다 정부는 국방기획 담당자들이 수년 전부터 경고해온 사실을 마침내 받아들였다. 지금의 캐나다 잠수함 함대는 수명 주기의 끝에 도달했으며 대체 전력 확보를 더 이상 늦출 수 없는 상황이다. 캐나다는 현재 최대 열두 척의 신형 재래식 잠수함 도입을 계획하고 있다. 이들은 원자력 잠수함이 아닌 장거리 잠항 능력과 정숙성을 갖춘 최신 디젤 전기식 잠수함이다. 이들은 온도가 낮고 수심이 얕은 바다에서의 작전과 초계 임무를 염두에 두고 설계되었다. 이는 캐나다의 작전 환경에 완벽히 부합하는 사양이다. 예상 획득 비용은 백이십억 달러, 현재 환율로 한화 약 십칠조 원을 상회하며 교육훈련과 유지보수 및 장기 군수지원 비용이 포함되면 총 사업비는 더욱 늘어날 전망이다. 그렇다면 이제 핵심적인 대목을 짚어보자. 이번 사업은 단순한 구매에 그치지 않는다. 캐나다 정부는 이 프로그램의 산업적 혜택, 장기적 경제 수익, 그리고 자국 기업의 참여가 반드시 포함되어야 한다는 점을 명시했다. 즉, 캐나다 정부는 단순한 잠수함 도입을 넘어 전략적 파트너십 구축을 목표로 하고 있다. 현재 두 기업이 최종 경쟁 단계에 진입해 있다. 첫 번째 후보는 독일의 티센크루프 마린 시스템즈 티케이엠에스다. 티케이엠에스는 재래식 잠수함 분야에서 세계 최고의 건조 역량을 보유한 기업 중 하나다. 이들이 제안하는 이일이급 잠수함은 이미 독일과 노르웨이 해군에서 운용 중이며 세계에서 가장 정숙하고 뛰어난 성능을 갖춘 재래식 잠수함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다. 그렇다면 독일의 제안이 돋보이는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 단순히 잠수함 성능 때문만은 아니고 그 핵심은 함께 제공되는 패키지에 있다. 보도에 따르면 티케이엠에스는 잠수함 건조를 훨씬 넘어서는 광범위한 경제적 파트너십을 제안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 여기에는 캐나다 산업에 대한 투자, 첨단 제조 분야의 협력, 배터리 기술 및 인공지능, 에이아이 분야의 공동 연구 가능성, 심지어 광업 및 핵심 광물 분야의 협력까지 포함된다. 이는 단순한 방산 계약이 아니라 하나의 산업 전략이며 상당히 훌륭한 전략인 것으로 보인다. 독일 정부의 여러 부처 관계자들이 이번 사업에 참여하고 있으며 이들의 제안은 향후 수십 년간 캐나다를 유럽의 방산 및 산업 생태계에 보다 밀접하게 편입시키려는 의도로 보인다. 다시 말해 독일은 단순한 잠수함 판매를 넘어 장기적인 통합과 협력을 제안하고 있다.
두 번째 경쟁자는 대한민국의 한화오션이다. 대한민국은 현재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방산 수출국 중 하나로 부상했다. 대한민국 방산 장비들은 성능과 완성도 측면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으며 최근 K방산의 기세는 실로 놀라운 수준이다. 대한민국의 조선소들은 서구권의 여러 경쟁 조선사보다 전투함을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그리고 상대적으로 낮은 비용으로 건조한다. 캐나다를 향한 한화오션의 제안은 속도, 신뢰성, 그리고 가성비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 특히 한국 방산업체들은 납기 준수와 예산 통제 측면에서 정평이 나 있는데, 이는 그동안 캐나다가 국방 조달 분야에서 고질적으로 겪어온 문제들을 해결할 핵심 역량으로 손꼽힌다. 한화오션의 잠수함은 현대적이고 우수한 성능을 갖췄으며 장거리 작전에 최적화되어 있다. 또한 한국은 파트너 국가의 생산시설을 현지화하고 기술을 이전하는 데 매우 적극적인 태도를 보여왔다. 독일이 심층적인 전략적 통합을 제안한다면 한국은 신속한 전력화, 합리적인 비용, 그리고 높은 산업적 효율성을 앞세우고 있다. 결국 이번 계약이 잠수함 도입 그 이상의 의미를 갖는 이유는 이번 경쟁의 본질이 단순히 잠수함에 있는 것이 아니라 지정학적 구도에 있기 때문이다. 이번 잠수함 조달 사업의 본질은 공급망에 있다. 캐나다는 자국의 안보 기반을 유럽 방위 산업에 밀착시킬 것인지 아니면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아시아의 제조 기반과 보조를 맞출 것인지를 선택해야 한다. 특히 이러한 선택은 전 세계적으로 지정학적 긴장이 고조되는 시점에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에 주목해야 한다. 러시아는 북극 지역에서 군사력을 증강하고 있으며 중국은 해군 작전 범위를 전 세계로 확장하고 있다. 미국은 동맹국들을 대상으로 국방비 증액을 압박하고 있으며 해상 교역로를 통한 글로벌 공급망은 더 이상 신뢰할 수 있거나 중립적인 영역으로 간주되지 않는다. 잠수함은 더 이상 단순한 군사 자산이 아닌 국가 전략을 좌우하는 전략적 수단이다. 누가 건조하고 누가 유지보수를 담당하며 그 배후의 핵심 기술을 누가 통제하느냐의 문제는 잠수함의 수중 작전 성능만큼이나 중요한 요소가 되었다. 이제 도입 일정을 살펴보자. 캐나다는 이천이십육 년에 최종 결정을 내릴 것으로 예상된다. 건조 작업은 이천삼십 년대까지 이어질 것이며 완전 작전 능력 에프오씨 확보는 이천사십 년경에나 가능할 것으로 보인다. 즉, 이번 결정이 향후 사십 년 동안의 캐나다 해군력 투사 태세를 결정지을 것이라는 사실을 의미한다. 일단 결정되면 이를 되돌릴 방법은 사실상 없다. 다만 전력 공백을 메우기 위한 과도기적 대안에 대해서는 다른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다.
우리 캐나다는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이십 년이나 기다릴 여유가 없다. 이번 사업의 진정한 위협, 즉 가장 큰 리스크는 단순히 잘못된 잠수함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다. 진짜 리스크는 바로 의사결정의 지연이다. 내 무술 스승님은 누가 공격해 온다면 망설이거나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당장 뭐라도 하라고 가르쳤다. 상대가 정석대로 공격해 오기를 기다리거나 완벽하게 되받아칠 기회만 엿보지 말라는 뜻이다. 제대로 반격할 수 있는 펀치가 날아올 때쯤이면 당신은 이미 바닥에 쓰러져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다. 이기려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일을 실행에 옮겨야만 한다. 망설임이 이어질 때마다 사업 비용은 매년 상승하고 일정은 지연되며 캐나다가 필요로 하는 전력과 실제로 배치 가능한 전력 간의 격차를 더욱 벌려놓을 뿐이다. 우리가 지금 논의하고 있는 주제는 바로 잠수함 도입이 아닌가. 정치적 외압이나 예산 삭감 혹은 요구 조건, 알오씨의 하향 조정은 겉모습만 현대적일 뿐 실전에서는 제 성능을 발휘하지 못하는 잠수함 함대를 낳을 수 있다. 만약 그런 상황이 벌어진다면 캐나다는 강대국 수준의 해안선을 보유하고도 수중 작전 능력은 약소국 수준에 머무는 처지에 놓이게 될 것이다. 이는 안보를 중요시하는 나라라면 그 누구도 결코 원치 않을 결과다. 이번 잠수함 도입 결정은 단순한 군사장비 선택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이는 캐나다가 장기적 관점에서 안보를 설계할 의지가 있는지, 실질적인 전력 확보를 위해 투자할 준비가 되었는지, 그리고 국방, 산업, 국가 주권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음을 이해하고 있는지에 대한 문제다. 독일은 파트너십을, 대한민국은 신속한 전력화와 효율성을 제안하고 있다. 이제 캐나다는 자국이 어떤 국가가 되고 싶은지 스스로 결정해야 한다. 이번 결정이 향후 수십 년 동안 캐나다 해군의 위상과 국가 전력 태세를 규정할 것이기 때문이다. 지금까지 파트너십의 독일, 신속한 전력화와 효율성의 대한민국, 캐나다는 어디를 선택해야 할까? 라는 피에르 실즈의 영상을 번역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피에르 실즈의 질문에 많은 캐나다 네티즌들이 자신의 의견을 피력했습니다. 댓글은 댓글일 뿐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런 댓글을 통해 캐나다의 여론을 파악할 수 있을 뿐 아니라 더 나아가 캐나다의 여론을 이끌어 나갈 힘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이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여론 조작 및 댓글 작업을 주 임무로 하는 매크로 부대가 실제로 존재할 정도니까요.
오늘 번역한 피에르 실즈의 Canada's twelve million dollar submarine decision could shape our future for forty years. 백이십억 달러 규모 잠수함 도입 결정은 향후 사십 년간 우리의 미래를 바꿀 수 있다. 영상에 달린 댓글들을 주제와 관련성이 높은 많은 지지를 받은 순서대로 한글로 작성된 것들은 제외하고 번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탄도미사일 발사 능력을 갖춘 한국 잠수함이 최선의 선택이다. 이미 건조되어 테스트까지 거친 상태이므로 열두 척을 훨씬 더 빠르게 인도받을 수 있다. 한국이 사실상 유일한 선택지다. 대양작전이 가능하고 수직 발사체계 브이엘에스를 갖추고 있으며 독일보다 수년 단위로 더 빠른 납품 능력까지 갖추고 있다. 캐나다는 삼면이 바다인 국가라서 장거리, 장시간 작전 지속 능력이 필요하다. 또한 승조원이 부족한 현실적인 문제 때문에 적은 승조원으로도 운용 가능한 최신 잠수함이 필요하다. 아울러 최대한 빨리 잠수함을 인도해 줄 수 있는 제조 역량이 중요하며 캐나다 내에서의 공동생산 및 유지보수, 군수지원체계 합의까지 고려되어야 한다. 이런 조건을 놓고 보면 대한민국 잠수함이 압도적으로 유리하다. 노르웨이의 주력 전차 선정 과정을 우리 캐나다인들도 직접 목격하지 않았는가? 노르웨이가 독일에 주문한 레오파르트 투 에이 세븐은 도대체 언제 도착할 수 있을까? 과연 노르웨이에 충분한 시간적 여유가 있을까? 독일이 제안하는 이일이 씨디급은 아직 건조 중인 설계도상의 잠수함이지만 한국 케이에스에스 쓰리급들은 이미 바다에서 실제로 운용되고 있는 중이다. 한국을 선택하라. 한국은 고객을 구매자가 아니라 파트너로 대한다. 한국인들이 유럽, 중동, 아프리카, 호주, 필리핀에서 과거 진행시켰던 사업을 보면 잘 알 수 있다. 고객 서비스와 후속 군수 지원은 언제나 기대치보다 뛰어났고 납기와 예산을 매우 진지하게 관리한다. 반대로 미국과 유럽 기업들은 납기 지연 및 예산 초과를 밥 먹듯이 반복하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다는 점에서 한국의 비즈니스 제조 관행을 진지하게 참고할 필요가 있다. 대한민국이 캐나다 알고마 스틸과 철강 관련 계약을 체결했다는 점에서 나는 한화오션의 케이에스에스 쓰리를 백 퍼센트 지지한다. 캐나다에게 잠수함은 이미 어제 필요했을 정도로 시급한 문제였다. 지금 당장 최선의 선택은 한국 잠수함이다. 한국을 선택하자. 더 나아가 한국의 케이 나인과 케이 삼십구 같은 포병 시스템들 뿐만 아니라 케이 투 주력 전차도 도입하자. 가능하다면 막걸리도 수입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대한민국도 독일처럼 산업협력을 제안하고 있다. 피에르 당신은 그 부분을 과소평가하고 있다. 게다가 케이에스에스 쓰리는 그냥 배, 보트가 아니라 훨씬 더 뛰어난 성능을 지닌 잠수함, submarine이다. 독일이 잠수함 계약을 따내기 위해 캐나다에 전기차 배터리 공장을 짓겠다는 발표를 한 것을 듣고 웃음을 참을 수가 없었다. 독일은 현재 전기차 배터리 제조 기술이 부족해 필요한 배터리를 중국과 한국에서 수입하고 있기 때문이다. 저가형 배터리는 중국, 고급형 배터리는 한국이라는 건 상식이다. 배터리를 실험실에서 만드는 것은 가능하지만 공장에서 실제로 양산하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다. 불량률을 낮춰 수율을 확보해야 하기 때문이다. 국방은 장난이 아니다. 만약 나토 국가들이 군사적 필요보다 정치적 명분을 계속 우선시한다면 그 대가는 돈이 아니라 막대한 인명피해로 치르게 될 것이다. 영상에서 언급되지는 않았지만 케이에스에스 쓰리는 독일 잠수함보다 일 년에서 이 년 먼저 인도될 수 있다. 한국을 선택해서 정해진 기간 안에 정해진 예산으로 사업을 완료시킬 수 있다면 초과 비용으로 낭비될 수십억 달러를 절감할 수 있고 그 돈을 다른 전력 획득에 쓸 수 있다. 진행자인 피에르의 분석이 약간 빗나갔다. 천구백구십 년대 캐나다 해군에 복무했고 그때부터 잠수함 이슈를 지켜본 사람으로서 독일, 한국 두 옵션 모두 깊은 파트너십과 산업 통합을 포함하는 훌륭한 제안이라고 본다. 두 제안의 핵심적 차이는 다음과 같이 정리된다. 한화오션은 훨씬 더 빨리 건조가 가능하고 독일은 캐나다에 보다 익숙한 선택지라는 점이다. 장기적 관점에서는 가격도 비슷할 것이다. 다만 한화오션은 탄도미사일 발사 능력을 갖춘 잠수함을 제안하고 있어 케이에스에스 쓰리가 보다 더 위협적인 플랫폼이 될 것이다. 한국 잠수함도 도입하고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까지 함께 도입하자. 사브가 그리펜을 통해 제안한 것과 비슷한 방식으로 캐나다에서 현지 생산할 수 있도록 협상도 병행하자. 노르웨이가 정치적 이해관계 때문에 독일 전차를 선택했지만 폴란드가 수백 대의 케이 투 주력 전차를 인도받은 것과 달리 노르웨이는 단 한 대의 독일 전차도 인도받지 못하고 있으며 후회하고 있다. 현재 캐나다가 당시 노르웨이와 비슷한 입장에 서 있는데 군사적 필요성보다 국제관계를 고려하는 경제관료, 정치권이 목소리를 더 크게 내고 있어 문제다. 한국의 자동차 공장 설립까지 요구하는 정황이 바로 그 증거라고 할 수 있다. 무기 거래는 무기 거래 그 자체로 깔끔해야 한다. 폴란드가 한국인들에게 좋은 인상을 심어준 것도 결국 무기는 무기로만 깔끔하게 거래했기 때문이다. 심지어 이런 문제 때문에 한국 국내에서는 캐나다 입찰에서 빠지자는 여론이 늘고 있다.
캐나다 군사 유튜버 피에르 실즈의 분석과 이에 대한 캐나다 네티즌들의 반응에 대한 시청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오늘 케이케이엠디에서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방송되었던 내용들은 KKMD 공식 블로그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으며 내용이 재미있고 유익했다면 더 많은 시청자들과 만날 수 있도록 이 동영상 Hype하기를 눌러주셨으면 합니다. KKMD 영상을 직접 지원하고 싶은 분들은 농협 구사팔일이 일육칠공일오로 후원해 주셔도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Kevin's Military Channel KKMD.